어저께 잠이 드는데 정말 온몸에서 행복이 쫙 퍼지는 느낌.
음.
오, 그 행복이 나를 감싸는, 나를 안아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몇 이십 킬로그램 쪘다고? 이십 킬로그램 찌고 그리고 피부가 좀 안 좋아지셨어.
맞아요.
근데 괜찮아. 그 상황에서 희망도 또 느꼈잖아.
음.
남자친구분이 넌 살쪄도 예뻐. 완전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안녕하세요, 배생다 자신감의 배우. 야하. 자, 오늘도 천안에서 오신 캠프 참가자분이랑 이제 야채버거를 먹으려고 지금 사, 아, 죄송합니다. 사과도 썰고 언니 인사 한번 해줘요.
안녕하세요.
아유, 또 이렇게 또 이쁘게 인사를 하네 아주 그냥. 어? 오늘 아까 그 러브 스토리 또 어? 인생 스토리 또 쫙쫙 들었는데 아, 나 좀 감동했잖아. 이분의 남자친구 얘기에 제가 좀 감동을 했습니다 오늘. 아, 이따가 이제 썰고 야채버거 먹으면서 이제 여러분과 공유를 하겠습니다. 아, 이분 아주 좋은 남자 만났어. 좋은 남자 만났어. 지대로 그냥 어, 멋져 멋져. 그럼 사랑은 그렇게 해야지. 멋지구먼. 자, 배도 썰고, 자, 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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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고, 어, 배도 썰고, 맛있게 건강해 집시다. 자, 그러면은 먼저 우리 야채버거를 한번 먹고서 대화를 좀 나눠볼까요? 예, 뭐, 아이, 오늘 대화할 게 엄청 많어. 엄청 많어. 아주 우리 언니 그냥. 어? 자, 일곱 장. 한 종류 한 두세 장, 두세 종류로. 자, 일곱 장, 일곱 장. 여러분 같이 혼자 먹으면 뭐해? 빨리 빨리 빨리. 야채 갖고 와, 야채 갖고 와. 이거 보시면서 그 배생다 드시는 분들 많죠? 사랑합니다. 음, 그렇게 하는겨. 네, 여러분들, 어? 그럴 때마다 얼마나 힘이 나고 영상 올릴 때마다 아, 이거 보시면서 또 이제 어? 뭔가 저랑 대화 나누는 느낌으로 또 이렇게 맛있게 또 야채 버거 먹으면서 중요한 거는 같이 건강해진다는 거. 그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나 오늘 오후 지금 시간이 몇 시죠 언니? 한 시? 두 시? 두 시 됐죠? 두 시 됐는데 저 벌써 그냥 똥 두 번 쌌어. 완전 폭풍 쾌변. 아, 나 진짜 이제 딱 설 연휴 끝나고 오늘 딱 설 연휴 딱 이제 이게 일상 시작인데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제 제가 연초 연말에 이제 일반식을 많이 먹었는데 이제 나는 뭐 걔네들을 먹을 땐 먹지만은 걔네들한테 휘둘리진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완생을 최근에 오 일 육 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몸이 다시 쫙 정화되는 게, 와, 어저께 잠이 드는데 정말 온몸에서 행복이 쫙 퍼지는 느낌.
오, 그 행복이 나를 감싸는, 나를 안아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와, 그 느낌은 말로 표현을 못해요, 정말. 아, 정말 짜릿하고 황홀하고, 아, 내가 이 행복에서, 아, 나는 절대 벗어나. 근데 이거는 자기 몸을 사랑하고 귀 기울이는 사람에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완생을 하니까는 그 건강한 게 제 몸에서 쫙 퍼지더라고요. 사람은 잘 때 좋은 거 먹고 잘 때 건강해지거든요. 암세포가 사라지고. 제가 그거를 자면서 느끼, 느끼더라고요, 이제는. 어, 그게 이 뭔가 이 뭐야, 뭐 단전이라 그러나? 그 단전에서 건강이 쫙 퍼지면서 내 몸을 감싸는데, 여러분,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행복은 숙면과 쾌변인 것 같아요. 예, 그거를 어, 도와줄 수밖에 없는, 도와주는 유일한 음식이, 저는 가장 크게 도와주는 음식이 이 배생다, 이 생채식이고요. 여러분, 우리 같이 행복해지네요. 와, 그 행복을 한번 느끼면은 저는 못 벗어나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한 번만 완생을 한 사 일 정도 하시면은 제가 말한 거에 이 짜릿함을 아마 알게 되실 거예요. 똥 싸고 난 다음에 느낌이 너무 달라. 이미 카페에 아는 분들 많잖아. 막 똥 싸고 난 다음에 이 상쾌함, 어, 이 쾌변, 어, 이거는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고.
음.
느껴본 사람만 아는 거야. 그러잖아, 그 사람들이. 어, 그 회원분, 회원분들이. 그럴 수밖에 없어. 어, 어, 과일 하나씩 넣고. 예. 같이 야채 먹어 먹고 건강해지자고요. 내가 오늘 이분의 러브스토리를 듣고 기분이 좋아졌어. 예, 기분이 좋았어. 그래서 약간 좀 up이 됐습니다. 예. 그리고 그 무엇보다 오늘 아침에 그 쾌변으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그 어저께 너무 잘 잤어. 그 숙변, 그 뭐냐, 생땅콩 두세 개, 생땅콩 두세 개, 아 생땅콩 다섯 여섯 개, 생땅콩 다섯 여섯 개, 캐슈넛 두세 개, 캐슈넛 두세 개, 그리고 호두 하나. 어, 엄청 잘 싸. 엄청 잘 싸. Good job. Good job. 음, 안 흘리게 손으로만 이렇게 감싸면 돼요. 그리고 테이블에 흘리면서 먹으면 돼요.
네.
예. 여러분, 그럼 같이 드시죠. 예, 견과류랑 과일이랑 같이 이렇게 두 손으로 감싼 다음에, 어. 음, 공국이 너무 맛있다. 껍질째 귤 먹은 거 처음이다. 근데 어때요?
아, 귤은 괜찮은데 제가 야채를 잘 못 먹어서.
네. 아, 안 먹었구나.
근데 나쁘지 않아요.
응. 생야채 싫어하시는 분도 나쁘지 않을 만큼 먹을 수 있는 게 야채버거의 매력이에요.
음. 음.
그래서 점점 익숙해지시면은 야채버거가 그냥 맛있는 게 아니라 엄청 맛있어져요. 네, 저는 야채버거가 너무 맛있어요. 어때요? 캐슈넛이랑 같이 씹으니까 맛이 또 확 살죠?
네, 견과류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음. 그러니까 견과류랑 과일이랑 같이 씹어야 돼요. 야채랑 그 세 가지를, 그 세 가지를 동시에 씹으려고.
음, 맛있다.
어, 맛있어요. 저절로 튀어나오죠. 맛있단 말이에요. 음.
음, 너무 맛있다. 아, 행복하다. 오늘도 잠들 때 얼마나 그 행복하면서 잠들까. 행복함이 쫙 올라오면서. 아, 이거는 경험해 보셔야 됩니다.
영상 볼 때는 사실 맛 없을 줄 알았는데 맛있어요.
예, 예. 아, 진짜? 그죠? 예. 그 우리 이십 대 이 철없는 아가씨도, 응? 그냥 요즘에 맨날 누워서 맨 피자만 먹었죠?
음,
<laughs> 최근에 이제 팔 년 동안 열심히 일한 회사를 이제 퇴사를 하시고 좀 쉬어야죠. 근데 이제 너무 지쳐가지고 집에서 이제 먹기만 하셨던 거야. 근데 좋은 걸 먹으면 되는데 아무래도 좀 안 좋은 배달 음식 많이 먹었죠.
음, 음.
예.
맨날 맨날.
예, 그러니까 몇 이십 킬로그램 쪘다고?
음,
이십 킬로그램 찌고 그리고 피부가 좀 안 좋아지셨어.
맞아.
근데 괜찮아. 그 상황에서 희망도 또 느꼈잖아.
음,
남자친구분이 넌 살쪄도 예뻐. 완전 그, 아... 그래서 내가 아까 미션을 드렸죠. 음. 이 배생다로 해서 나, 예뻐지고 피부가 깨끗해지는 거는 모든 남자친구를 위해서다. 예. 내가 약해져 있고, 어, 그리고 좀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어, 전보다 좀 나빠진 상황이었을 때 그때 나를, 어, 위로해주고 감싸주고 예쁘다고 계속 응원해주는 그런 사랑을 계속 보내는 남자친구가 진짜 사랑해요. 예. 그래서 언니는 이 배생다, 이 야채버거 잘 먹고, 아, 나랑 이제 이십 일 완생하기로 했죠. 어, 언니 약속했어.
음.
이제 일기 쓰는겨.
약속.
어, 이십 일 완생을 딱 하고, 그런 피부나 체중이나 그런 게 마, 체중은 아마 십 킬로그램 정도는 줄 거고, 피부도 엄청 좋아.
네.
어, 아마 거의 다 좋아질 수도 있어. 피부는 이십 일 동안. 그 다음에 예뻐진 다음에 남자친구한테 가서 내가 어떻게 하라 그랬어?
납작 엎드려라.
그치, 납작 엎드려야지. 어, 그리고 뭐라 그러라 그랬어요?
음.
뭐라 그러라 그랬어 내가 남자친구한테?
뭐라 그래?
내가 약해졌을 때도 사랑해줘서 고맙다.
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어, 내가 어, 약해지고 못나, 못나졌을 때도, 물론 지금 그 충분히 아름다우시지만 전보다 못나졌을 때도 예쁘다 예쁘다 사랑해줘서 너무 고맙다.
음, 음. 맞아.
예.
다 네 덕분이야.
그렇게 진짜 사랑해주는 사람한테 뭐 이렇게 잘라진 다음에 위세 떠는 게 아니라 잘라진 다음에 납작 엎드려야 돼. 어, 내가 당신 덕분에 이렇게 행복해졌다. 은혜를 갚을 줄 아는 거. 그게 인생이에요. 예. 그게 인생입니다. 은혜를 갚을 줄 아는 거. 아, 너무 너무 멋져요. 절대 잊지 마 언니. 어, 막 이뻐져 배생다로 이뻐지고 막, 어, 그랬다고 막 하이힐 신고 막 클럽 다니고 막 딴 남자 좀 찾아다니고 막 그래봐가지고 그냥, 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행복하게 살 수가 없어. 내가, 내가 한 사십 년 넘게 살아보니까 그러고 빨빨거리고 다녔던 사람들 행복해진 사람 아무도 없더라고.
음, 음,
응, 안 돼, 안 돼. 소중한 걸 알아보고 그거에 대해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음.
네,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꼬야자 먹어. 응. 그래서 사람은 자기가 잘나졌을 때 어떻게 행동하냐.
음.
그게 진사, 그 사람의 진짜 본심이야. 못났을 때는 그냥 착한 척 할 수밖에 없어. 왜냐면 내가 못났으니까. 거기 성격까지 나쁘면 완전 버림받으니까. 근데 좀 잘나졌을 때, 그때 내가 못났을 때 나한테 사랑을 줬던 그 사람들한테 계속 은혜를 갚으면서 감사하면서 그 관계를 가장 소중하게 지키는 거.
음. 음.
그 다른 잘나졌을 때 만들어진 관계보다 내가 못났을 때 날 사랑해줬던 분과의 관계를 가장 최우선으로 지키는 거. 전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잘나졌을 때 만들어진 관계는 모래성 같아요.
음.
근데 내가 못났을 때 그런, 그런 관계는 내가 앞으로 잘 될 때도 있고 다시 잘 못 될 때가 있잖아. 어. 근데 내가 어떤 상황에서라도 나를 응원해주고 감싸주고 나를 사랑해줄 분들이기 때문에 그 관계의 소중함을 절대 잊으면 안 돼요. 음. 음.
하루에 한 번 이렇게 먹는 거예요?
음.
괜찮네.
맛있어. 음. 하루 통틀어서 한 번만 먹으면 돼.
음.
너무 더 먹고 싶다. 너무 먹고 싶다. 그러면은 많아봐야 두 번만. 네, 너무 많이 먹지 말아요.
음.
음. 언제나 중심은 과일이라는 거.
음.
과일을 편안하게 항상 자주 먹고 그 다음에 견과류, 음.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현미, 그 다음에 야채. 그 정도 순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견과류랑 과일이랑 같이 먹어도 돼요?
같이 먹는 게 제일 좋아요. 응.
음.
근데 간혹 가다가 과일은 안 먹고 물 마시면서 견과류만 먹는 분이 계세요. 그럼 절대 안 돼요.
아.
견과류가 중심이 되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항상 중심은 과일이어야 돼요. 아, 너무 맛있다. 아, 오늘 캠프 너무 재밌다. 같이, 같이 이십 일 완생 다짐도 하고, 에헤헤, 오늘 캐변도 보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부터 한 일, 한 열흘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계속 캠프인데 이 완생의 힘을 한번 힘을 내보겠습니다.
음.
음.
손 좀 씻고.
음. 구독도 눌러주세요. 예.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예. 댓글도 달아주세요. 예. 현미가 막 말할 때마다 뚝뚝 뛰어나, 뚝뚝 뛰어나. <laughs>